여러분들께서 많이 오셔서 그 우리 구미의 정말 숨은 보석들을 많이 보시고 그리고 그 보석들을 잘 안내해 드릴 것을 시장 장세용 약속드립니다.
지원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관광 담당관실에 사전 통보한 여행업체로 산익은 일천만 원이 있습니다.
기초지자체 구미가 서울 잠실의 이 비싼 데 와가지고 손님들 모셔놓고 관광정책 설명을 한다고.
천만 원 가지고 인센티브라고 어떻게 이걸 얘기를 하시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요즘에 이렇게 거대한 행사를 하시면서 천만 원 인센티브 내놓는 지자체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. 그만큼 배짱이 대단하시다는 얘기겠지요. 그러면은 앞으로도 어, 열 배, 스무 배 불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저희들은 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.
경북 관광이 경주 이후에 두 번째 세컨 스텝을 찾아야 되는데 구미가 한국 그리고 경북의 관광 일 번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늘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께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이 장세용과 그의 일당들.